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시의원 예비후보 김용균입니다. 당진 토박이인 저는 누구보다도 지역사정을 잘 아는 후보입니다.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한 제가 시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겠습니다. 먼저 마선포구 용무치간 해안도로 조기 착공하고 장광 삼리 용무치간 좁은 도로를 개선하겠습니다. 왜목마을의 협소한 주차장 개선과 각 마을 특성에 맞는 마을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. 고대 종합운동장 인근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해서 종합운동장 주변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겠습니다. 당진 한라비발디와 개성초 간 어린이 안전통학로 확보해서 어린이들이 등하굣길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예당 일반산업단지, 지구단위 계획, 도시개발 사업 등 타 후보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대형 개발 사업들을 추진하고 완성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남동공단 시화공단을 오가며 기업을 유치했습니다. 또한 지역에서는 적십자 활동을 하면서 어려운 이웃의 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. 다방면의 경험과 능력을 갖춘 저 김용균, 시민 여러분의 확실한 대변자가 되겠습니다.